너무 속도로 타네.
아, 이도건, 이도윤.
거기
나와 이도윤 나오라고. 딱따구리. 엄마 이거야.
이거 저번에 해봤어. 할 수 있어. 오, 잘했어, 잘했어.
엄마 일로 와봐.
귀여워.
노토사우루스.
노토사우루스. 물속에 사는 애인가 봐.
카레시오사우루스.
어허. 다 사우루스로 끝난다, 그치?
라리오사우루스. 사우루스가 너무 많아.
노란.
히히. 히히. 어디였어? 트.
트레이더스.
맞아.
트파이타나이
빨리 가요.
역시 맛있어.
역시 맛있어?
이 아니야?
그래?
그럴 것 같아.
엄마 봐봐. 뭐야? 오, 멋져요. 이품.
아, 맞아. 맵.
맞아, 맵.
아이, 추웠네.
비와! 안 마셔. 엄마 내 손 따뜻해졌다.
응.
으아, 차가운 공기.
봐봐줘. 밀어줘야겠다 했지. 염소가 난 안 돼요. 난 너무 늙었잖아요 했어. 송아지는 난 안 돼요. 난 너무 어리잖아요. 가만히 있어. 했고 닭들은 우린 안 돼요. 우린 밀 힘이 없잖아요 했지. 양은 난 안 돼요. 감기에 걸릴지도 모르잖아요 했어. 개는 난 안 돼요. 차라리 운전을 하겠어요 했지. 고양이는 난 안 돼요. 털이 더러워지면 어떡해요 했어. 토끼는 난 안 돼요. 나 몸이 안 좋아요 했고 여자애는 난 안 돼요. 얘가 나보다 힘이 세요 했지. 남자애는 난 안 돼요. 얘가 나보다 키가 커요 했대. 바퀴가 마구 헛돌더니 자동차는 점점 더 진흙탕 속으로 빠져들었어. 이젠 꼭